소금물이 들어있다. A에서 육십 그램, A에서 육십 그램, B에서 사십 그램을 퍼내어 사십 그램을 퍼내어 섞었더니 칠 퍼센트의 소금물이 됐고, 백 그램이겠지? 육십 더하기 사십을 하면 A에서 사십 그램, B에서 육십 그램을 퍼내서 섞었더니 구 퍼센트의 소금물이 되었다. A, B에서 같은 양을 퍼내어 섞었을 때 농도를 구하라. 자, 우리 A, B의 농도를 모르니까 A의 농도를 X 퍼센트, B의 농도를 Y 퍼센트 이렇게 놓자. 여기 이렇게 합해도 우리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잖아. 여기 소금의 양과 여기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지. 그래서 소금의 양은 같다로 식을 세울 거야. 여기 소금 얼마 들어있어? 육십 곱하기 백분의 X, 영 점 육 엑스 더하기 여기 소금 얼마 들었어? 사십 곱하기 백분의 Y, 영 점 사 와이는 여기 소금 얼마? 칠, 지금 백 곱하기 백분의 칠이니까 칠만큼 늘었어. 여기는 여기 백 그램 맞지? 자, 여기 두 개를 합하면 섞으면 여기에 남아있는 소금의 양과 여기에 소금의 양은 어때? 같지? 그러니까 여기 소금 양이 사십 곱하기 백분의 X니까 영 점 사 엑스 더하기 여기 소금의 양이 영 점 육 와이, 영 점 육 와이가 여기는 백 곱하기 백분의 구니까 구가 되겠지. 십 곱해서 정리를 해볼게. 육 엑스 더하기 사 와이는 칠십, 사 엑스 더하기 육 와이는 구십. 자, 우리 가감법은 다 할 수 있잖아. 계수 맞춰가지고 빼거나 더하면 되는 거잖아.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 이렇게 얘, 얘랑 얘랑 이렇게 바뀌어있지, 계수들이. 여기랑 여기랑, 어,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바뀌어있잖아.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두 식을 더해버려. 더해봐봐. 두 식을 더해보면 여기가 십 엑스 나오고 여기가 십 와이 나오고 여기가 백육십 이렇게 돼버려. 그래서 x 더하기 y가 십육 이렇게 돼버려. 이 식을 이용을 하면 더 쉽게 해석을 할 수 있다. 이런 방법도 있다고.
그러면 사를 곱해볼까? 사 곱하면 사 엑스 더하기 사 와이가 뭐야? 육십사가 되잖아. 음. 그러면 이 식에서 이 식을 빼면 뭐야? 이 엑스는 육이 돼. 그래서 x가 삼이 돼, 삼. 그렇지? 이 식에서 이 식을 빼면 사 엑스, 사 엑스 똑같으니까 육 와이, 사 와이 계산하면 이 와이는 구십 빼기 육십사 뭐니? 이십육이지? 이십육이 돼서 y가 십삼이 돼. 자, 문제에서는 A, B 같은 양을 섞었대. 자, A에서 A만큼 꺼내고 B에서 A만큼 꺼내고 섞었어. 그러면 얘가 몇 퍼센트의 소금물이 되는가? 농도를 구하여라 이거잖아. 그럼 여기 농도를 K 퍼센트라고 하자. 우리 K 구하면 돼. 이 에이고 얘가 삼 퍼센트, 얘가 십삼 퍼센트 이렇지. 그러면 여기 소금의 양은 A 곱하기 백분의 삼만큼 늘었고 더하기 여기 소금량은 A 곱하기 백분의 십삼만큼 늘었고 여기 소금량은 이 에이 곱하기 백분의 K만큼 소금이 늘었어. 양변에 백을 곱해서 정리하면 백, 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 두 개를 더하면 십육 에이는 어, 이 에이 케이가 되고 A로 약분, 약분을 해버리면 K는 팔 이렇게 된다. 그래서 팔 퍼센트가 되는 거야. 팔 퍼센트.